바라야 돼. 알아볼까? 어디 먹을 게 없을까? 오, 어? 와, 열매 많다. 빽이야? <laughs> 오, 어, 맛있어. <laughs> 어, 살려주세요. 아 <목소리> 어? 누구야 어? 으이, 구해줘서 고마워 난두 다야 넌 누구야 난 카피바라 캐피야 <laughs> 아 네가 카피바라 캐피구나 그런데 <laughs> 여기서 뭐 하던 중이었어 친구들과 먹을 열매를 따고 있었어. 내가 도와줄까? 응, 좋아. <laughs> 오늘 만난 카피바라는 동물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아. 순한 성격에 누구를 만나도 금방 친해지기 때문이야. 또 두다랑 친구들을 구해 줄때 봤지? 카피바라는 수영도 아주 잘 한다고. 그래서 물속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 하마처럼 눈이 머리 위에 몰려 있는 것도 물속 생활을 위한 거래. 벌써 친구들이 모드의 탐험 사전으로? 응! 모드의 탐험 사전 완성! 이제 모두 최고의 인기 친구 카피바라에 대해 알수 있어!